예, 통상 협상에 관련된 우려는 뭐 충분히 전달드렸으니까 장관님들 잘 대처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지난해 결산이기 때문에 결산 관련된 질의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 송미령 장관님, 전재수 장관님도 함께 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작년에 지금 농어가에서 경영비 중에서 사실 면세유 관련된 그 유가 인상에 따른 부담이 상당히 크지 않습니까? 전기와 결국은 이게 유가인데, 작년에 보니까 시설농가 면세유 보조금 사업 관련해 가지고 면세유 보조금 사업이 두 부처 다 전액 불용이 됐습니다. 파악해 보셨습니까? 파악 아마 이렇게 세세한 내용은 파악을 못 하셨을 것 같은데, 예, 근데 불용됐는데 그 내용을 파악해 보니까 이 기준 가격의 문제가 있어요, 그죠?
예, 예, 불용됐습니다. 네, 네, 네. 아니, 불용된 거 알고 있습니다, 의원님. 예. 네.
기준 가격이 어떻게 돼 있냐면요.
<laughs> 네.
제일 높았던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져가지고 유가가 가장 높았던 시점이 22년 5월이거든요.
예.
그 달에 평균 가격의 88.5%를 기준 가격으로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기준 가격 자체가 등유가 1113원, 중유가 1116원, 또 저 어업인 같은 경우 고유황 경유가 1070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기준 가격 자체가 높다 보니까 기준 가격을 초과하지 못합니다. 근데 보세요. 이 기준 가격을 어디서 정한 거죠? 법적 근거가 있습니까?
법적 근거는 아니고, 예.
없잖아요. 부처 간 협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근거가 뭐예요? 없죠.
그때,
근데 이걸 근거로 농업인들에게 또 어업인들에게 예산이 책정돼 있습니다.
예.
근데 면세 지원을, 유가 지원을 못 해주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건 뭐냐면 제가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이 법적 근거를 가지고 한 것도 아니고 예산을 세워놓고 이게 뭐 큰 돈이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지금 50%를 지원하고 있거든요. 이건 부처 간 협의를 통해서 농업인, 어업인들을 지원해 줬어야 될 예산입니다. 저는 이거 보면서 지난 추경 때도 이 유가 지원해줘야 된다라고 목청 높여서 주장을 했는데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일본은 어떻게 하느냐? 우리랑 제도는 조금 다릅니다. 일본 제도를 파악해 보니까 일본은 7년 평균 중에서 가장 높았던 해와 가장 낮았던 해를 제외하고 5년 평균을 내요. 그래서 우리도 제가 한번 5년 평균을 내봤어요. 5년 평균을 냈더니 이게 등유를 기준해가지고 지금 1167원이 기준가격인데 5년 평균 내니까 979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93원, 94원을 리터당 지원해 줄 수가 있는 거죠. 왜 제가 이렇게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냐면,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조금 달라요. 그런데 이 지원도 70%예요. 그런데 이렇게 예산 애써서 세워놓은 거를 전액 불용을 처리를 했는데 더 문제는 뭐냐면 불용됐다는 이유로 금년 예산에 아예 세우질 않았어요. 왜? 예산 세워주면 뭐하냐? 다 전액 불용 처리를 했는데 이거를 우리 농업인, 어업인들이 그렇게 부채에서 이렇게 일 처리를 했다고 하면 납득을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원님 잘 아시겠지만 이 사업이 한시 지원 사업으로 예산이 섰던 거라서 예, 예,
물론 그렇긴 하죠. 물론 그렇긴 한데 보세요. 제가 왜 농가의 경영비 지출 플러스 300, 예? 부채 증가 840, 예? 이게 지난 윤석열 정부 동안에 벌어진 우리 농가의 실태거든요. 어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경영비 지출 250만 증가, 부채 650만 원 증가. 그런데 그 기름값 몇 푼 지원해 주는 것도 그렇게 말씀하시면 절대 안 되죠. 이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시간이 있으면 또 다음 전기값도 제가 말씀을 드릴 참인데, 이렇게 예산을 세워놓고 불용했다는 이유로 아니 그거를 예산을 세우지 않는다?
예, 예, 예.
그리고 이 기준 가격이라고 하는 것도 법적 근거도 없어요. 시행령도 아니고 시행규칙도 아니에요. 그냥 기재부에서 그렇게 세웠는데 그걸 충족 못했다는 이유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건 맞습니다.
이 뒤에 공직자분들 앉아 계신데 그걸 가지고 국민들에게 이렇게 세워진 예산을 집행 못했다. 이거 공직자로서 반성해야 될 부분 아닙니까?
그래서 의원님, 제 생각에는 이제 필수 농자재에 대해서 우리가 좀 그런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기준 가격을 내는 방식이라든가 그다음에 말하자면 예산이 어느 순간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우리 기준 뭐 이런 것들을 좀 만드는 작업들을 하는 것이 안정적으로 농가들한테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예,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농어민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편성된 예산은 반드시 지원하기 위해서 집행이 제대로 되기 위해서 조금 더 정교하게 좀 설계를 해야 된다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위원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세심하게 실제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금 더 정교하게 설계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 농어민에게 지급하는 이 면세유 보조금 지금 불용돼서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걸 장관님 한시적으로 지원하지 않고 좀 상설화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그래서 위원장님 이제 우리가 필수 농자재 그 기준들을 좀 정하면 어떤가라는 생각이고요. 그래서 그 의원님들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셔서 그 논의를 좀 어떤 것까지 어떤 범위로 어떤 방식으로 작동할 수 있는지 그거를 좀 가이드라인을 정하고 그거를 뭐 법률로 만드는 것도 좋은 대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농민들한테 희망의 떡이 그림의 떡이 돼서는 안 되거든요.
예, 네,
그래서 앞으로 논의될 필수농자법 논의 시 적극적으로 좀 농림부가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